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티씨씨 이엘티 대표이사 이인입니다. 저희, 어, 티씨씨, 어, 가스센서 세계로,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이번 한국국제냉난방공조전에, 어, 저희가 출품을 하였습니다. 이번, 어, 출품을 통하여서 고객 여러분에게 더욱 다가가기를, 어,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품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어, 티씨씨 이엘티의, 가스 센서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 씨오투 센서 모듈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모듈로서 에스백, 에스백 에이치, 그리고 가장 작은 사이즈인 T 백, 그리고 에스 이백, 농업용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비 오삼공, 그다음 비 오삼공 에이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씨오투 transmitter 종류가 마-, 어, 있는데 씨디 백, 이백, 그리고 에이큐엠 백, 씨오디 백이 있습니다. 씨오디 백은 씨오 센서가 내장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어, 씨오투 모니터가 있는데 엠비 삼오공과 엠비 삼오공 엔브이 모델이 있습니다. 특별히, 어, 최근에 개발된 티 백이라는 모델은 가장 전 세계적으로 가장 작은 사이즈인데 전 세계 많은 고객들로부터, 어, 관심의 초점이 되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저희 티씨씨 이엘티의 NDIR 가스센서 기술을 통하여서 고객 여러분에게 더욱 적극적으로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품질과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